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AB 자동차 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많은 자동차 팬들과 럭셔리 애호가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주고 있는 모델, 바로 2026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입니다. 그동안 롤스로이스는 럭셔리 세단과 SUV, 그리고 한정판 모델들로 잘 알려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전혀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며 모터홈 시장까지 진출했습니다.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궁극의 주거 공간을 도로 위에 올려놓은 것 같은 이 차량은 과연 어떤 매력을 담고 있는지 지금부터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롤스로이스 특유의 존재감은 모터홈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전면부에는 상징적인 판테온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중앙에는 여전히 Spirit of Ecstasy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은 매우 유려하고 정제되어 있어 전형적인 모터홈의 투박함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부를 보면 긴 차체가 곧바로 눈에 들어오지만 롤스로이스는 특유의 비율감과 곡선을 통해 시각적인 무게감을 줄였습니다. 크롬 라인과 맞춤형 투톤 컬러 페인팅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바퀴 위의 저택이라는 사실을 강조해줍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웅장함을 유지하며 세련된 LED tail lamp와 대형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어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다음으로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내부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7성급 호텔 로비에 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최고급 가죽, 맞춤형 원목, 그리고 크리스탈 디테일까지 모든 소재가 최상의 수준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운전석은 첨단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지만 디자인은 여전히 아날로그적 품격을 유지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일반 모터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풀 사이즈 소파, 전동 recliner chair, 그리고 대형 OLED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극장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거실 공간 뒤쪽으로 이동하면 완벽히 분리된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마감된 조리대, 최신 인덕션, 와인 셀러, 그리고 자동 개폐식 수납 공간까지 갖추어져 있어 그야말로 주방 수준이 아닌 최고급 레스토랑 부엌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이어지는 침실 공간은 완전히 독립된 스위트룸 구조로 킹 사이즈 침대, ambient 조명 시스템, 그리고 파노라마 천장이 있어 하늘을 보며 잠들 수 있는 낭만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욕실 역시 최고급 호텔과 견줄 수 있습니다. 천연 대리석으로 꾸며진 샤워룸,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욕조, 고급 세면도구까지 포함되어 있어 모터홈이라는 사실을 잠시 잊게 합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거대한 차체가 과연 어떤 주행 능력을 보여줄까 하는 의문이 생기죠. 2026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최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으며 V12 twin 터보 엔진과 고출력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총 1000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합니다. 단순히 무거운 차체를 움직이는 데 그치지 않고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0에서 100km/h까지 가속하는데 약 5.5초가 소요되는데 이는 모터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주행 감각 역시 롤스로이스답게 극도로 정숙하고 안정적입니다. 최신 에어 서스펜션과 능동형 차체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흔들림 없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긴 차체에도 불구하고 코너링에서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은 상당히 놀라운 부분입니다. 또한 첨단 자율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여행 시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고속도로 구간에서는 반자율 모드로 전환하여 사실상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아도 안전하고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주행 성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첨단 기술을 생활 전반에 녹여냈습니다. 내부에는 최첨단 스마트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조명, 온도, 커튼, 오디오까지 모두 음성 명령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체 지붕에는 고성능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 전력 공급 없이도 장시간 독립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환경 친화적인 면에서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가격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대량 생산되는 모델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극소량만 제작되며 주문 제작 방식으로 고객의 취향에 따라 맞춤형 구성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 가격은 약 250만 달러, 한화로 약 34억 원 수준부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고객들은 옵션과 맞춤 인테리어를 추가하기 때문에 실제 구매 가격은 40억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분명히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이지만 롤스로이스가 지향하는 세계관을 생각해보면 전혀 놀랍지 않은 수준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닌 이동하는 궁전 혹은 궁극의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실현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은 품격과 우아함을, 인테리어는 최고의 편안함과 예술적 디테일을, 성능은 거대한 차체를 잊게 만드는 힘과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물론 일반인이 접근하기 힘든 수준이지만 그만큼 소유하는 순간 자신만의 작은 세계를 도로 위에서 완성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AB 자동차 리뷰에서 소개한 롤스로이스 모터홈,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특별한 차량 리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